오픽서베이에서 주제를 선택하는 여러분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주제들을 고를 수 있겠고, 아니면 유튜브나 블로그, 학원 등에서 추천하는 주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각각 추천하는 주제들이 달라서 좀 헷갈리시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픽 준비 기간을 최대한 짧게, 그리고 조금이라도 쉬운 문제를 만날 수 있는 오픽 주제들을 제가 모두 알려드릴게요. 오픽서베이에서 주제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무엇일까요? 바로 주제별 문제 세트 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주제별 문제 세트 수? 여러분은 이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오픽 학원도, 오픽 강사도, 그리고 심지어 오픽 유튜버들도 주제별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처음 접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오픽 서베이 인기 주제들에 대한 문제 세트 수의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고 나면 여러분은 좀 더 쉬운 주제를 선택하게 되어서 오픽 준비 기간도 짧아지고 좀 더 빠르게 목표 등급을 달성하게 됩니다. 영상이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이 선택한 주제들은 여러분의 오픽 시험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survey 주제를 선택할 때 그냥 우리말로 된 주제 이름만 보고 선택을 하면서 동시에 성격이 비슷한 주제들끼리 묶어서 선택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야말로 매우 잘못된 정보를 바탕으로 주제들을 골랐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공원 가기, 해변 가기, 캠핑 등이 비슷하니까 묶어서 선택을 하고, 국내 여행과 해외 여행도 비슷한 문제가 출제가 될 것 같아서 선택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봤을 텐데요. 이런 식으로 주제를 선택하게 되면 답변하기 까다로운 문제들이 출제가 될 수가 있고, 더욱 심각한 것은 준비를 해야 하는 문제들이 많은 그런 주제를 선택하게 되면서 시험장에서 미처 준비하지 못한 문제를 만나 크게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픽 보물창고에서 처음 공개하는 주제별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정보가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의 키워드인 주제별 문제 세트 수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총 6개의 질문을 준비했는데요. 그동안 학생들과 오픽 강사들께서 제게 해주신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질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문제 세트 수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두 번째, 각 주제별로 문제 세트 수가 다른가요? 세 번째, 세트 수가 적은 것과 많은 것의 차이가 무엇인가요? 네 번째, OPIc Survey 인기 주제들의 문제 세트 수는 어떻게 되나요? 다섯 번째, 그렇다면 나머지 주제들에 대한 문제 세트 수는 어떻게 되나요? 마지막 여섯 번째, 좀 더 쉬운 주제를 고르는 요령이 있나요? 이렇게 6개의 질문에 대한 답을 알면 여러분은 훨씬 더 수월한 주제들을 고를 수 있게 되고 보다 짧은 기간 안에 목표 등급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 세트 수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문제 세트 수라는 것을 이해하려면 오픽 시험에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 모두 몇 개이고 각각의 특징이 어떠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오픽 보물창고 교재에 정리된 문제 유형별 특징을 정리한 표를 보고 있는데요. 오픽 시험에 등장하는 문제 유형은 모두 10개이고 각각의 특징과 각기 다른 배점에 대해서는 오픽 단기 완성 전략 시리즈 세 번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었으니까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10가지 문제 유형과 특징 그리고 배점까지 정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결국 문제 세트라는 것은 오픽 시험에 출제되는 모든 주제들에 대해 반드시 10개의 문제 유형이 존재하고 그렇게 10개를 한 세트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각 주제별로 문제 세트 수가 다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픽 보물창고가 주제별 문제 세트 수를 공개하기 전까지는 오픽 강사들께서도 문제 세트 수라는 개념도 없었고 주제별로 각기 다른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정보도 알 수 없었죠. 어떤 주제는 문제 세트 수가 딱 한 개여서 총 10개의 문제만 있는 것이 있고 어떤 주제는 두 세트, 즉 20개의 문제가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문제 세트 수가 많은 주제를 고르게 되면 여러분이 미처 준비하지 못했거나 전혀 들어보지 못한 그런 문제를 만나게 되면서 시험장에서 상당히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 세트 수가 적은 것과 많은 것의 차이가 무엇인가요? 주제별 문제 세트 수를 분석해 보았더니 당연히 10문제 한 세트로 된 그런 주제가 가장 많고 두 세트가 있는 그런 주제들도 여러 개 발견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주제에 대한 문제 세트 수가 가장 많을까요? 바로 거주지에 관련된 주제들입니다. 가족과 함께 거주나 혼자 산다는 독신 모두 문제 세트 수가 많아서 3개 내지 4개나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정보 한 가지를 알 수 있는데요. 거주지에 대한 문제 세트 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선택 주제들 가운데 출제 비중이 가장 높은 것이 바로 거주지에 관련된 주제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주제들 가운데 거주지에 대한 답변 준비를 가장 먼저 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결론을 얻을 수가 있겠죠. 네 번째, OPIc 서베이 인기 주제들의 문제 세트 수는 어떻게 되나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그런 질문일 텐데요. 지금부터 OPIc 서베이 인기 주제들에 대한 문제 세트 수 정보와 특이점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노트에 요약을 해놓으시면 좀 더 쉬운 주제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시겠죠. 준비해야 하는 문제수를 줄이는 요령은 survey 1번 항목부터 적용됩니다. 우선 1번 항목에서는 어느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지를 묻는데요. 여기서는 무조건 일 경험 없음을 선택하세요.
2번 항목에서는 학생 여부를 묻는데 아니오를 선택한 후에 수강 후 5년 이상 지남을 반드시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문제수가 매우 많은 학교와 직장 관련 문제들이 출제되지 않으니까 오픽 준비 기간을 상당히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주지를 묻는 3번 항목인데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총 5개의 선택지 중에서 홀로 거주한다는 독신이나 가족과 함께 거주, 이렇게 두 가지 중 하나를 고르게 되는데요. 사실 거주지 문제는 내용이 비슷한 문제들이 상당수 겹쳐서 둘 중 어떤 것을 골라도 무관하지만 저는 독신보다 가족과 함께 거주를 추천합니다. 바로 롤 플레이 콤보 때문인데요. 독신이라는 주제의 롤 플레이 콤보의 수가 총 4개이고 가족과 함께 거주의 롤 플레이 콤보가 3개이기 때문입니다. 문제 세트가 하나라도 적은 주제를 고를 필요가 있겠죠. 여기서 매우 중요한 고급 정보 한 가지. 가족이든 독신이든 거주지와 관련된 문제 세트 수가 3개 이상으로 가장 많기 때문에 여러 주제들 가운데 출제 비중이 1등이라고 앞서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주지에 대한 답변 준비를 보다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주제들에 대한 모든 기출문제를 수록한 교재는 오픽 보물창고가 국내에서 유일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4번부터 7번 항목 인기 주제들에 대한 문제 세트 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성격이 비슷한 영화 보기, 공연 보기, 콘서트 보기가 1순위인데요. 영화와 공연은 세트 수가 한 개뿐이고 콘서트는 문제 세트 수가 2개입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그런데 특이한 점은 최근에 콘서트라는 주제가 출제되지 않습니다. 주제별 출제 알고리즘이 언제든 변할 수 있지만 현재는 출제되지 않으니까 선택을 하고 아무런 준비를 안 해도 되겠습니다. 꿀팁입니다. 이런 주제가 뒤에 또 있으니까 계속 시청해주세요. 공원 가기는 롤 플레이 콤보만 2세트인데요. 문제 내용이 수월한 편이어서 선택을 해도 좋습니다. 단 캠핑 가기는 세트 수가 2개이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는 주제입니다. 앞서서 언급했던 성격이 비슷한 공원, 해변, 캠핑을 묶어서 준비한다는 일부 오픽 강사나 유튜버들의 정보가 정확한 정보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해변 가기, 스포츠 관람, 술집이나 바에 가기는 모두 한 세트만 있는데요. 참고로 술집이나 바에 가기는 다른 주제들과 연결되는 요소가 많지 않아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카페나 커피 전문점 가기도 무난한데요. 참고로 주거 개선이라는 주제에 대한 질문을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문제가 매우 까다로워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쇼핑, TV 시청, 리얼리티쇼 역시 인기 주제들이고 문제 세트 수가 한 개씩이지만 TV 시청이나 리얼리티쇼 같은 경우 특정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어서 신중하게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언급하지 않은 주제들에 대한 문제 세트 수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댓글이나 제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정보도 알려드리고 해당 주제를 추천하는지 아니면 하지 않는지에 대한 정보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아울러서 여러분이 선택한 주제들 전체를 정리해서 알려주시면 추가적인 꿀팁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취미나 관심사에 대한 5번 항목인데요.
대표적인 인기 주제는 음악 감상인데 문제 세트 수가 한 개뿐이어서 추천하는 주제입니다. 악기 연주, 노래 부르기, 요리하기 등도 모두 문제 세트 수가 한 개여서 무난한 주제이고요. 독서도 한 세트이지만 TV 시청처럼 특정 작품에 대한 부연 설명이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오픽 보물창고 교재에 있는 기출문제를 유형별로 꼼꼼히 살펴본 후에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고급 정보 한 가지. 요즘 애완동물을 기르는 분들이 많아서 애완동물 기르기라는 주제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추천하지 않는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문제 세트 수가 두 개이고 롤 플레이 콤보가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참고하세요. 이제 운동에 대한 여섯 번째 항목을 알아볼게요. 가장 추천하는 주제는 걷기, 조깅, 헬스, 그리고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음이라는 주제입니다. 이들 중 걷기라는 주제는 문제 세트 수가 두 개인데 앞서서 언급했던 콘서트처럼 최근에 출제되지 않으니까 역시 선택을 하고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꼭 챙겨두세요. 또 다른 고급 정보 한 가지. 운동 영역에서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음을 선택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이미 선택한 운동 관련된 다른 주제가 출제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출제될 수도 있고 한 개도 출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공식은 모든 항목에 동일하게 적용되니까 인기 주제인 조깅이나 헬스 등은 답변 준비를 하는 것이 좋겠죠. 여기서 꿀팁! 자전거라는 주제가 쉽게 느껴지기 때문에 선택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롤 플레이 콤보가 두 세트이고 문제 내용 역시 매우 까다롭기 때문이에요. 자전거는 선택하지 마세요. Survey 마지막인 일곱 번째 항목은 휴가나 출장에 관련된 것인데요. 여기서는 집에서 보내는 휴가가 제일 쉽고 무난합니다. 세트 수도 한 개뿐이고 문제 내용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큰 고민 없이 국내 여행과 해외여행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학생들에게 이 두 주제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국내 여행의 경우에는 12번에 출제되는 롤 플레이 문제 유형이 두 개이고 해외여행의 경우에는 롤 플레이 콤보 자체가 두 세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픽서베이 마지막 일곱 번째 항목에서는 집에서 보내는 휴가만 선택하고 나머지 항목들에서 11개를 채우는 그런 전략으로 최종적인 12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그렇다면 나머지 주제들에 대한 문제 세트 수는 어떻게 되나요? 앞에서도 가볍게 언급을 했는데요. 제가 언급하지 않은 주제들은 우선적으로 배제하는 것이 좋고요. 그래도 여러분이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한 문제 세트 수와 기출문제 내용이 궁금하다면 제 카톡으로 연락을 주세요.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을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마지막 여섯 번째, 좀 더 쉬운 주제를 고르는 요령이 있나요? 주제를 최종 선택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반드시 문제 세트 수에 대한 정보를 참고해서 1차로 결정을 하고 2차로는 해당 주제들에 대해서 어떤 기출문제가 출제되는지에 대한 정보를 바탕으로 최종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제별 그리고 유형별로 진짜 기출문제를 확보하는 것이겠죠. 시중에서 접할 수 있는 대부분의 오픽 교재에는 진짜가 아닌 변형되었거나 아예 시험에 출제되지도 않는 가짜 문제들이 들어있지만 오픽 보물창고 교재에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모든 주제들에 대한 기출문제 정보를 100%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답변 연습을 하기 전에 여러분이 선택한 주제들을 제게 알려주셔서 좀 더 쉬운 문제를 만날 수 있고 좀 더 준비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주제 선택 요령들을 알아가시면 좋겠어요. 당연히 무료로 고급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 선물로 survey 인기 주제 5개에 대한 진짜 기출문제 50개를 역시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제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그 누구도 밝혀내지 못한 오픽 시험에 대한 중요한 정보만을 엄선해서 제공하는 오픽 보물창고는 여러분이 단기간에 목표 등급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열심히 돕고 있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세요. 저는 지금까지 오픽 보물창고 창고지기 윤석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